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승임, 에이, 에비추입니다.
저는 세아입니다. 그럼 오늘은 제가 한번 좀비고를 유튜브, 다른 유튜버와 함께 해볼게요. 그럼 시작! 고고싱!
갑시다. 어, 제가 무서워요, 좀비가. 어, 밑으로 내려.
에비쭈님은 메딕이고요.
네.
저는 체어맨입니다.
오, 저 위험할 뻔했어요.
제가 위험할 뻔했는데요.
<laughs> 죄송합니다. 오, <laughs> 죄송합니다.
호들방정. 주사기로 잘 놓으세요. 좀비를 죽이세요. 주사기로.
알겠습니다. 저 지금 완전 멀리 있어요. 저 여자 진짜 무서워요.
키 큰 좀비가 무섭대요.
무서워. 네. <laughs>
일로 오세요.
어딨어요? 아, 여기 있구나.
어디로 갈 겁니까? 제가 여기 이번엔 여기 할게요. 와. 내가 간다.
<laughs> 저는 못 가. 나 못 가!
죽었나요?
아니요.
승이 아닌데.
아, 죄송합니다.
어, 죽었습니다.
어, 어, 죽었어요? 가겠습니다.
좀비 한 마리 있습니다, 근데.
어.
어, 아!
죄송합니다. 아하, 아쉬워요. 계속하게 누르세요.
아.
오 초 쉴게요. 음. 이번엔 제가 또 매덕할게요.
아니에요, 제가 메딕 할게요.
네. 그럼 피겨만 할게요.
시작해주세요.
그러면 저는 할게요. 와이어. 와이어입니다.
여러분, 죄송한데, 먹는 소리가 시끄러울 수 있어요. 고래밥 먹고 있거든요.
아, 네.
승희님이, 먼, 아니, 에비쭈님이 먼저 가셔야 합니다.
아, 네.
엄마야 하지 말아주세요.
네.
제가 먼저 가겠는데.
아, 죄송합니다. 아, 근데 저도 무서워요. 죄송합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제가 살릴게요. 자,
네, 죄송합니다. 노래소리. 노래소리 죄송합니다.
이거는 뿜뿜입니다, 여러분.
아닙니다.
뿜뿜입니다.
No no, 뚜뚜뚜입니다.
아, 맞다. 미안. 쏘리예요, 쏘리, 여러분.
오, 무서워라!
모모랜드님, 죄송해요. 죄송해요.
<laughs> 네. 저 모모는 아니고 에비추예요.
어떤 거 할래요?
제가 메딕 할게요.
아, 네.
음.
메딕하세요. 자, 이번엔 또 화면만 할게요. 게임 시작해요.
할게요, 저기가. 내가 먼저 들어왔다.
아, 아쉽네요.
음.
자꾸 바깥으로 이동해야 된대요. 아니, 다 맞짱 쳐야죠.
내가 먼저 했는데요.
음, 무섭다, 갑자기.
너 왜 빨간색이야?
아, 업데이트 됐나봐요.
아니에요. 아까는 안 그랬어요.
갑자기 업데이트 된 거겠죠.
갑자기 안 돼요.
아!
안 할게요.
죄송합니다.
아! 왜요?
갑자기 빰빰빰빰 이런 소리가 나가지고.
그건 저도 나는데. 시작 안 해요?
아, 할게요.
당장 이걸 까먹고 있네.
아, 죄송합니다. 제가 먼저 들어갔습니다.
어차피 그건 상관없어요.
네. 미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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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식간에 죽었네요. 지금도 빨개요?
응.
어. 갑자기 업데이트가 될 수 없잖아요.
제가 한번 죽어볼까요?
아니요? 죽지 마세요. 아! 잠깐만!
지금은 빨갛지 않아.
아, 그래요?
렉이었나봐.
아, 왜 반말을 쓰고 그러세요?
같은 나이인데 뭐.
<laughs> 죄송합니다. 응.
어디로 갈 겁니까?
어, 어! 아!
야, 내가 죽인다.
어! 오, 마시라.
어디로? 내가 여기?
왼쪽. 어!
왜요?
좀비가 와.
저한테는 좀비 없었습니다.
어. 어딨나요? 빨리 와주세요!
가는 중입니다.
여러분, 근데 지금 에비추님이 왜 승희라는 이름이냐면요. 그 이유가 있어요. 자기 영어 이름이 승희예요.
네, 맞아요. 어머머머.
웬,
네. <laughs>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저기요?
계속할게요.
제가 매직할게요.
산타 있기 짱이네요. 자, 마이어맨.
당신 화살 잘하세요?
아, 화살은 잘 못해요.
잘 못해요?
제가 파이어맨을 굉장히 잘하는 편인데, 하는 게, 어, 십 레벨짜리네요.
음.
그쵸?
여러분, 제가 아이유님과, 아이유님이 유튜브를 하긴 하는데, 그 사람이랑 빨리 죽어야 돼요.
어? 뭐야. 경험치가 영밖에 없어요.
음.
우후!
타이어, 아니, 채, 체어 해봐요, 체어.
채워요? 채워 잘 못하겠, 음, 채워를 잘 못하겠어요. 채워 됐어요. 이게 크리스마스 버전이라 이렇게 돼 있나봐요. 그쵸?
네. 여러분, 저희가 한번 자기소개를 해볼게요.
저,
에비추님부터 해주세요.
자기 이름으로요?
아니요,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저는 에비티입니다.
끝인가요?
아, 네.
걸. 제가 자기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야입니다. 저는 아홉 살 여자이고요.
어? 저도 아홉 살 여자입니다!
그리고,
우리 둘이 친구예요.
네, 같은 학교에 다니고 있어요.
아, 네.
그 다음에 학교, 학교 이름도 얘기해 줄게요. 세곡초, 서울 세곡초등학교를 다니고 있고요. 맥, 잘, 아니, 파, 체어 잘하네.
아니에요. 채워 참 못해요. 아! 채워 못한다 했잖아요!
못한다고 했으니까 못한, 못하겠죠.
어, 저기, 저기 여자 있다.
응?
저기 여자 있었어요. 저기 뜨는데 왜 안 가세요?
네, 가야 되는데 좀비 때문에 못 갔는데요.
오른, 왼쪽으로 가지 마요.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가지 말라고?
예. 여자 좀 있어요.
응? 오른쪽인데?
아, 오른쪽.
아.
어!
아, 응.
아쉽네요.
제 생각에는.
경험치 육 이에요, 저.
아, 그래요? 전 미네랄이 육인데. 저 체험을 할게요, 이제.
네, 당신 체험만 하세요, 이제.
네. <laughs> 알겠어요. 그리고 저희가 같은 학원을 세 개 다니거든요?
네? 아, 맞네요.
수영.
수영, 피아노, 미술에 다니고 있어요.
아, 빨리 들어오세요. 도착 지점에 저 도달했단 말이에요. 어? 일 초 남았네요. 저 먼저 가고 있어요.
음.
어! 저 죽었어요! 어, 저기요!
네.
자기가 죽으시면 어떡해요! 경험치 일이에요!
저도요. 아.
처음에. 어, 뭐야.
왜요?
아, 아, 오 초 쉬는 거구나. 엘비추란 이름이 있어서 제, 이걸로 한 겁니다. 그쵸?
네.
오, 저 좀비들이 정말 강해요.
저는 그냥, 그,
난 루키아를 지키겠어!
응?
아니, 지키겠다고요?
제가 당신을 지켜야 되는데요?
아, 그래요?
네.
아, 제가 최후에서요. 어!
아니, 제가 당신을 지키는 이유가 있어요.
어, 어. 아, 맞다, 맞다, 맞다.
제가 당신을 구해야지 당신 게임을 하지 않겠어요?
그렇죠.
얘 못생겼어, 광기 좀비.
<laughs> 어, 뭐야. 누가 죽었지?
뭐야? 저요.
뭐야? <laughs>
내가 죽자마자 내가 해버렸다.
어휴.
당신이 좀비 좀 죽이세요!
<laughs> 뭐야?
저기요?
어! 죄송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윤승이란 이름은 영어 이름이어가지고 윤승이입니다.
아, 네. <laughs> 왜요?
제 영어 이름은 루키알입니다.
음.
와.
아!
저기요.
음.
저희가 이제 나가겠습니다.
아, 네. 빨리 나가죠?
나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설마, 그건 아니죠?
뭐요?
음, 루키아님이, 어, 뭐야.
아니, 나가진 거야.
노래 좋네요.
응.
왜요? 저 나갔는데?
입니다. 커스텀에 들어오세요.
들어왔어요.
루키아르 있죠?
네. 저는 윤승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카레 있죠?
하래요?
네. 거기에 들어가세요.
네. 근데 터뜨릴 수 있어요. 어, 뭐야?
음. 잘 시작이에요.
뭐야?
커스텀은 이런 거야 합니다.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 네. 뭐예요, 이거?
살아남는 거야, 이렇게.
어, 멋있다.
저기요. 보라색으로 가줄래요?
아, 네. 왜 안 가지지?
아, 어려워. 나갈래요.
아, 네, 나갈래요.
음, 어렵고 무서워.
어떻게 나, 어, 나 일 등이에요! 뭐야? 저 일 등인데? 저 나갔어요. 나갔는데 왜 안 나가세요?
나왔는데요?
아, 그래요?
음.
십 레벨만 할 수 있대요. 저는 못합니다.
작은 거여가지고, 음,
딴 데 들어가요?
음, 음, 제가
네.
게임 현생, 게임 생성하겠습니다.
네.
기다려주세요.
알겠습니다.
제가 일반 게임이긴 한데 비밀번호 없는 게임을 해줄게요.
네. 근데, 응? 있잖아요.
네.
하드를 할 거였어요?
네.
제가 하드를 못해서. 들어갈까요?
들어오세요, 루키아르 방.
이렇게 아래에 방이요?
네.
어, 스토리 모드 맞죠?
네.
아, 없, 없, 없는 것 같은데요?
없나요?
어, 없어요.
제가 나갈게요.
그럼, 그럼 제가 만들어요?
아니요?
그럼 뭐예요?
저희가
저희가 뭐 할 거예요?
공개방 들어가세요.
공개방이요? 네? 했어요.
공개, 어, 만드는 거네.
만드는 거잖아요.
나가요.
네.
싱글 모드. 어, 죄송해요. 카톡 와서.
싱글 스토리요?
네.
뭐야? <laughs> 뭐죠? 근데 아직 안 들어. 어? 어딨어요?
없어요. 저.
어떤 거 선택했어요?
처음부터 이, 이건 혼자 하는 겁니다.
혼자 하는 거였어요?
좀비 안 나와요.
아, 다행이다.
게임이에요, 미니게임. 어떻게 하는지 압니까?
아, 그냥 해볼게요.
잘하고 있어요?
지금 스토리 읽고 있어요.
아, 읽지 마세요.
아, 알겠어요. 그래요. 그래요?
뭐가 게임이라니까요, 미니게임.
네. 먹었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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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이거, 이거.
이겨야 돼요, 이 게임에서.
누, 누구를 이겨야 돼요?
지금 옆에 하고 있는 사람이랑.
옆에 하고 있는 사람이요? 누구예요?
게, 그 스토리를 읽어보면 알 수 있어요.
전 스토리 못 읽어봤어요.
다 못 읽었죠? 읽지 말라 했어. 네. 읽지 막는 게 좋아요.
어, 없어요.
없으면 종이 치세요. 아, 졌다. 전 졌어요.
다 졌어요?
다시 해야 돼요.
제가 해줄게요.
이겼어요?
아니.
안 돼요. 저 지금 제가 혼자 해야 돼요.
응.
어! 코너에서
졌어요?
아니요?
졌음, 안 졌어요?
이겼어요.
이겼어요? 좋겠다. 진짜로 이겼어요?
응! 이겼어요. 저 이제 뭐예요?
맞아, 계속하면 돼요.
네. 아, 계속하면 돼요?
네, 그 게임이 아닌데. 괜찮겠어요? 그 게임이 아닌데?
어, 그 게임 어때요?
아, 그 게임 스토리잖아요. 급식을 빨리 만든 거예요.
아, 배달! 배달하는 거였구나?
급식을 빨리 하는 거예요. 얘가 부자 소녀예요.
어, 어, 헷갈려요.
뭔 소리야, 이거?
아, 전화 소리예요. 우리 엄마 소리.
음, 그렇구나. 아, 졌다, 또.
졌어요? 제가 한 방에 끝내줄게요.
어, 죽었네요. 졌잖아요, 당신.
저 졌어요?
아니, 아까 판에 졌다고요. 네?
너네 엄마한테 연락이 왔는데 너네 아빠 왔다고 외식하러 간다고 내려보내달래.
아.
이모는 너 일곱 시까지 놀게 해주고 싶었지만 얘 엄마가 아빠가 너랑 외식을 하기 때문에 너를 내려보내라. 자, 스탑. 이거 스탑.
나? 그럼 안녕.
왜냐면 유치원 가는 거 배웅해줘야 되잖아.
안녕.
아까.